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빵빵 왕초보 일본어 저는 리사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오십삼 강 해볼 차례인데요. 오십삼 강 주제 동사의 따형입니다. 우리 일부에서 들으신 것처럼 이 따형은 동사 과거형이에요. 우리 지금까지 배운 때형은 연결형이었잖아요. 뭐뭐 했던, 뭐뭐 하고 라고 해석됐던 이제 연결형이라고 한다면 따형은 무엇 무엇 했다 라고 해석되는 과거형입니다. 그리고 과거형이라고 해서 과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수식 과거 연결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 무엇 무엇 했던, 무엇 무엇 한 이라고 해석되기도 해요. 어, 저 이거 먹어본 적 있어요. 먹었던 적 있어요. 타베타 고토가 아리마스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제 뭐뭐 한 적 있어요 라는 표현은 우리 또 다음 강에서 배워볼 텐데 이런 식으로 따형 역시 이제 과거 연결로도 쓰이고 또 과거형으로도 쓰입니다. 어, 제가 그 지난 시간에 때형 완벽하게 복습해 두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따형이랑 이 때가 따로만 바뀔 뿐이지 활용은 똑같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때형을 확실하게 외워두면은 어렵지 않게 익숙해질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그러면 이 따형 이용한 문장들 좀 만들어 보기 전에 일부에서 들으셨겠지만 한 번 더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자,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그리고 예외 동사가 나뉘죠. 우선 예외 동사는 보기에는 이 그룹처럼 생겼지만 일 그룹처럼 활용되는 동사들이었고요. 뭐 대표적으로 카에루, 돌아가다, 하이루, 들어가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일 그룹 동사는 이제 우츠루로 끝나는 동사, 그리고 누무부로 끝나는 동사, 쿠, 구로 끝나는 동사, 그리고 스로 끝나는 동사들이 있었습니다. 자, 머릿속으로 이 동사들 어떻게 활용되면 되는지 한번 이렇게 상기시켜 보시고요. 이 그룹 동사는 루로 끝나면서 그 앞에가 이나 에단인 것들, 타, 베, 루, 루로 끝나고 앞이 베, 에단이죠. 미, 루, 루로 끝나고 그 앞이 미, 이단이죠. 이렇게 이단, 에단으로 가운데가 있고 그 다음에 어미, 루로 끝나는 것들이 이 그룹 동사였습니다. 삼 그룹 딱 두 가지죠. 쿠루, 스루. 자, 이것들이 때형으로 어떻게 활용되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이 때를 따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교재 백사십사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우리 따형 같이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을 만났다. 자, 누구누구를 만나다는 조금 특별한 동사예요. 그래서 누구누구를 이라는 의미의 조사 오가 쓰이지 않고 만나다는 니가 쓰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만났다. 우선 만나다, 아우, 아우, 우로 끝나는 일 그룹 동사고요. 선생님을 만났다. 센세니 아따. 센세니 아따.
선생님을 만났다. 先生に会った.先生に会った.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원어민 발음도 들으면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先生に会った。先生に会った。先生に会った。
네, 여러분 따라해 보셨나요? 자, 会う란 동사 특별하게 이제 を가 쓰이지 않고 に가 쓰였죠? 누구를 만나다, 誰々に会う라고 쓰였는데요. 좀 비슷한 동사들이 몇 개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어디를 가다, 오다, 무엇 무엇을 타다 이런 거 할 때 어디 어디 に行く, に乗る, 장소 に来る 이런 식으로 오다, 가다, 타다도 다 に가 쓰입니다. 물론 이 세 동사는 사실 한국어로 해석할 때 를이라고 해석하셔도 되고 그냥 이 に 똑같이 에로 해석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이 세 동사 같은 경우는 오를 거의 안 쓰고 그냥 니를 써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예 통째로 외워두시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어디를 가다, 장소 に行く, 무엇을 타다, 탈 것, に乗る, 어디를 오다, に来る 이런 식으로 앞에 조사까지 붙여서 외워버리시면 굉장히 편할 겁니다. 네, 다음 문장 넘어갈게요. 이름을 기억했다. 기억하다, 覚える 라는 이 그룹 동사입니다. 기억했다, 覚えた, 覚えた. 이름을 기억했다. 名前を覚えた.名前を覚えた. 이름을 기억했다. 名前を覚えた.名前を覚えた. 네, 원어민 발음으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名前を覚えた。名前を覚えた。名前を覚えた。
네, 이번 문장 아침밥을 먹었다. 네, 여러분 이거 듣고 계신 분들 언제 들으시는지 모르겠지만 아침 잘 챙겨 드시고 계시죠? <laughs> 네, 저는 사실 아침밥을 잘 먹지 않지만 네, 먹다, 食べる,食べる, 먹었다, 食べた. 이 그룹이니까 그냥 어미를 지우고 따를 붙여주시면 돼요. 食べた. 아침밥을 먹었다. 아침밥, 朝ごはん,朝ごはん.
朝ごはんを食べた.朝ごはんを食べた. 아침밥을 먹었다. 朝ごはんを食べた. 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朝ごはんを食べた。朝ごはんを食べた。朝ごはんを食べた。
네, 여러분 아침밥 朝ごはん. 여러분 점심은 뭘까요? 점심은 네, 점심만 바꿔주시면 돼요. 아침은 朝, 점심은 昼,昼ごはん,昼ごはん 이러면 점심밥이고요. 저녁이 조금 다릅니다. 저녁은 사실 뭐 夕方 혹은 밤이면 夜라고 하는데요. 저녁밥은 그냥 夕飯이라고 해요. 夕飯. 아침밥 朝ごはん, 점심 昼ごはん, 저녁 夕飯, 저녁밥 夕飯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문장. 연필을 빌렸다. 빌리다 借りる,借りる. 연필을 빌렸다. 연필 鉛筆,鉛筆,鉛筆を借りた.鉛筆を借りた. 연필을 빌렸다. 鉛筆を借りた.鉛筆を借りた. 네, 원어민 발음도 들어볼게요.
鉛筆を借りた。鉛筆を借りた。鉛筆を借りた。
네, 여기서 또 빌리다라는 이 동사가 나와서 한 번 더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장은 보시면은 연필을 빌렸다, 借りる, 빌리는 행위죠. 내가 빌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借りた라고 단어가 쓰인 거고, 만약에 빌려줬으면은, 내가 만약에 누군가한테 빌려줬으면은 鉛筆を貸した,貸す라는 동사가 쓰이겠죠. 그리고 되돌려주다, 반납하다는 返した, 返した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返す라는 동사 한 번 더 설명드렸습니다. 네, 다음 문장. 술을 마셨다. 마시다, 飲む,飲む. 술을 마시다, お酒を飲む. 마셨다니깐요. 飲む 일구루 飲んだ, 飲んだ, 누, 무, 부로 끝나는 동사들이죠. 飲んだ. 술을 마셨다. お酒を飲んだ.
お酒を飲んだ. 술을 마셨다. お酒を飲んだ. 네, 원어민 발음 들어볼게요.
お酒を飲んだ。お酒を飲んだ。お酒を飲んだ。
네, 이어서 편지를 썼다, 쓰다, 書く,書く, 썼다, 書いた,書いた. 편지를 쓰다, 편지, 손으로 쓰는 종이라고 해서 手紙,手紙라고 하는데요. 편지를 썼다. 手紙を書いた.手紙を書いた. 편지를 썼다. 手紙を書いた.手紙を書いた. 네, 원어민 발음 이어서 듣겠습니다.
手紙を書いた。手紙を書いた。手紙を書いた。
네, 이번 문장은요. 손을 씻었다. 씻다, 洗う,洗う, 씻다, 洗う. 씻었다, 洗った, 洗った. 손을 씻었다. 손, 手, 手, 手を洗った.手を洗った. 손을 씻었다. 手を洗った.手を洗った. 네, 원어민 발음 한 번 더 듣고 연습해 볼게요.
手を洗った。手を洗った。手を洗った。
손을 씻었다. 여러분 발은 뭘까요? 네, 발은 足라고 합니다. 足を洗った. 발을 씻었다. 얼굴은요? 顔,顔洗った. 얼굴을 씻었다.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네, 다음 문장입니다. 음악을 들었다. 듣다, 聞く.
기크. 들었다, 키이타, 키이타. 쿠로 끝나기 때문에 이, 타. 어미를 지우고 이타 붙여주면 되겠죠? 키이타, 키이타. 음악을 들었다. 음악, 온가쿠, 온가쿠, 온가쿠 오 키이타, 온가쿠 오 키이타. 여러분 이 키이타 그냥 좀 조금 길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그냥 키타라고 해버리면은 오다, 왔다 라는 뜻이 돼버리거든요. 쿠루가 그렇게 변형이 되기 때문에 조금 길게 해주셔야 됩니다. 음악을 들었다. 온가쿠 오 키이타, 온가쿠 오 키이타. 네, 원어민 발음도 들어보겠습니다.
音楽を聴いた。音楽を聴いた。音楽を聴いた。
네, 이어서 피아노를 배웠다. 배우다, 나라우, 나라우. 우로 끝났죠? 우, 츠, 루로 끝나는 일 그룹, 날았다, 날았다. 피아노를 배웠다. 피아노, 날았다. 피아노, 날았다. 피아노를 배웠다. 피아노, 날았다. 피아노, 날았다. 네, 원어민 발음 이어서 듣겠습니다.
ピアノを習った。ピアノを習った。ピアノを習った。
네, 이번 문장은요. 비가 내렸다. 네, 비가 내리다, 눈이 내리다, 동사 후루, 후루라는 동사를 씁니다. 내렸다, 우, 츠, 루로 끝난 동사죠. 훗다, 훗다. 비가 내렸다. 아메가 훗다, 아메가 훗다. 비가 내렸다. 아메가 훗다, 아메가 훗다. 네, 여러분 비는 아메. 만약에 눈을 말씀하시고 싶으시면 눈, 유키, 유키, 유키가 훗다, 유키가 훗다. 눈이 내렸다. 비가 내렸다. 아메가 훗다, 아메가 훗다. 네, 원어민 발음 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雨が降った。
雨が降った。雨が降った。
네, 여러분 잘 따라해 보셨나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우리 때랑 똑같잖아요. 때를 그냥 따로만 바꿔주면은 이제 과거가 되는 거예요. 때는 연결, 따는 과거 혹은 과거 연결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교재는 백사십육 쪽이에요. 이어서 쭉쭉 가볼게요. 노래를 불렀다. 노래를 부르다. 우타오, 우타우. 우타오, 우타우. 웃다가 노래, 우타우가 노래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타우, 우츠루로 끝나는 일 그룹이죠. 불렀다, 웃았다, 웃았다. 노래를 불렀다. 우타오, 웃았다. 우타오, 웃았다. 노래를 불렀다. 우타오, 웃았다. 네, 원어민 발음 또 들어볼게요.
歌を歌った。歌を歌った。歌を歌った。
네, 다음 문장. 사진을 찍었다. 찍다, 토르, 토르. 사실 한자를 보지 않고 그냥 토루라는 음만 들으면은 굉장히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 동사예요. 토루 뭐 잡다, 쥐다, 찍다, 뭔가 빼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자, 사진에 붙을 때는 이제 찍다라는 의미로 쓰이거든요. 사진을 찍다. 샤싱오 토르. 사진을 찍었다. 토, 루, 루로 끝나는 일 그룹이죠. 샤싱오 톳다. 샤싱오 톳다. 사진을 찍었다. 샤싱오 톳다. 샤싱오 톳다. 네, 원어민 발음으로도 또 연습해 볼게요.
写真を撮った。写真を撮った。写真を撮った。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녀가 울었다. 울다. 나쿠, 나쿠. 울다, 나쿠. 쿠로 끝났죠. 울었다, 나이다, 나이다. 그녀가 울었다. 그녀, 까노조, 까노조.
彼女が泣いた. 그녀가 울었다. 彼女が泣いた.彼女が泣いた. 그녀가 울었다. 彼女が泣いた.彼女が泣いた. 원어민 발음으로 또 한번 연습해 보세요.
彼女が泣いた。彼女が泣いた。彼女が泣いた。
네, 이번 문장은요. 옷을 샀다, 사다, 買う,買う. 옷을 사다, 服を買う,服を買う. 샀다, 카우로 끝나는 일 그룹이니까 買った, 買った.服を買った. 옷을 샀다, 服を買った. 옷을 샀다, 服を買った.服を買った. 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服を買った。服を買った。服を買った。
친구를 기다렸다. 기다리다, 待つ,待つ. 친구를 기다리다, 友達を待つ,友達を待つ. 우, 츠, 루로 끝났네요. 그렇기 때문에 따형은 맞다, 맞다. 友達を待った. 친구를 기다렸다. 友達を待った.友達を待った. 친구를 기다렸다. 友達を待った.友達を待った. 네, 원어민 발음입니다.
友達を待った。友達を待った。友達を待った。
이어서 껌을 씹었다, 무언가를 씹다 라는 동사 噛む,噛む, 이제 물다, 씹다 이런 뜻입니다. 噛む. 그래서 무로 끝나는 누, 무, 부로 끝난 동사니까 칸다가 되겠죠? 칸다. 자, 뭐를? 껌을 씹었다. 껌, ガム,ガム,ガムを噛んだ, ガムを噛んだ.
껌을 씹었다. ガムを噛んだ。ガムを噛んだ. 네, 원어민 발음 또 한번 들어볼게요.
ガムを噛んだ。ガムを噛んだ。ガムを噛んだ。
이어서 케이크를 만들었다, 만들다, 作る,作る. 케이크를 만들다, ケーキを作る,ケーキを作る. 만들었다, 作る, る로 끝났죠? 그렇기 때문에 作った,作った. ケーキを作った,ケーキを作った. 케이크를 만들었다, ケーキを作った,ケーキを作った. 네, 원어민 발음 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ケーキを作った。ケーキを作った。ケーキを作った。
네, 이번 문장은요. 전화를 찾았다, 찾다라는 동사 探す,探す. 전화를 찾았다. 電話を探す로 끝나는 일 그룹이니까 探した, 그쵸? 探した.電話を探した.電話を探した. 전화를 찾았다. 電話を探した.電話を探した. 探す스로 끝난 동사였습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電話を探した。電話を探した。電話を探した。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문장 한국에 왔다. 자, 오다, 하다, 来る,する, 삼 그룹 동사였죠. 이건 다 형태가 다르게 바뀌는 애들이었는데, 자, 우리 때형 기억나시죠? 来て,して 똑같이 왔다면 来た 때를 따로만 바꿔주면 돼요. 한국에 왔다. 韓国に来た.韓国に来た. 한국에 왔다. 韓国に来た.韓国に来た.
한국에 왔다. 韓国に来た.韓国に来た. 네, 원어민 발음 한 번 더 들어볼게요.
韓国に来た。韓国に来た。韓国に来た。
마지막 문장입니다. 운동을 했다. 운동을 했다. 하다, する, 했다, した. 운동을 했다. 運動をした。運動をした. 운동을 했다. 運動をした。運動をした. 네, 원어민 발음입니다.
運動をした。運動をした。運動をした。
네, 여러분 잘 따라해 보셨나요? 우리 같이 만들어 본 문장 이번 단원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 뭐야, 굉장히 쉽다라고 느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쉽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마 때형을 거의 완벽하게 외우신 거겠죠. 네, 때형, 따형 활용은 똑같습니다. 다만 의미는 때형일 경우에는 연결, 뭐뭐하고 뭐뭐해서 라고 해석이 된다면 이제 따형은 뭐뭐했다 혹은 이제 뒤에 뭐가 또 온다면은 뭐뭐했던 이런 식으로 과거 연결로 해석이 될 겁니다. 이제 우리 앞으로 남은 단원에서는요, 이 따형이 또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더 이제 많은 표현들 알아볼 거고요. 어, 그룹별로 활용되는 부분은 똑같으니까 아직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많이 또 따라해 보시면서 완벽하게 익히시길 바랄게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대화 맞다..